6월 9일 월요일 새벽예배 본문의 말씀은 이사야 16장 1절로 마지막 절 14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사야서 16장의 말씀을 통해서 월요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13장부터 23장까지는 남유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을 둘러싸고 있는 열방, 주변 열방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하는 내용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앗수르와 바벨론에 대한, 그리고 블레셋에 대한 그 예언의 말씀들을 우리가 14장까지 보았고, 지난 토요일에 <coughs> 모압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15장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 모압과 이스라엘의 관계는 어떤 관계예요? 사실은 relative, 즉 친인척 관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조카였던 롯, 이 롯이 첫째 딸을 통해서 낳은 민족이 바로 모압 족속이에요. 그래서 이 롯과 롯이 첫째 딸을 통해서 낳은 그 민족이 이제 모압 족속이 되는 거고, 둘째 딸을 통해서 낳은 민족이 암몬 족속이 되게 됩니다. 자, 가깝다면 가까운 이런 그 친척의 관계에 있었던 두 나라가, 그런데 이 모압과 암몬이 이스라엘을 도와주고 이렇게 선대한 것이 아니라 괴롭혀요. 못 살게 굴고 공격하고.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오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예언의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15장에서 이 모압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우리가 지난 토요일 날 보았고, 오늘 이제 16장에서는 16장 1절부터 6절, 5절까지에서의 그 전반부에 해당하는 말씀에서는 모압 사람들에게 주시는 권면이에요. 어떻게 보면 기회를 주는 거죠. 무슨 말이냐? 이스라엘을 도와주고 그들에게 선대하고, 구체적으로는 그 다윗에게 순복함으로 구원을 얻어라. 이런 내용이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후반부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이사야의 권고를 무시한 모압에게 결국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이라는 예언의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결국 크게 보자면 구원은 다윗 왕의 후손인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음을 큰 틀에서 예언하시고 교훈하시는 그러한 내용이 16장의 말씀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한 절씩 보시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6장 1절입니다. 너희는 이 땅 통치자에게 어린 양들을 드리되. 이 땅 통치자는 구체적으로 남유다를 말하고, 어린 양들을 드리라는 표현은 왜냐하면 모압 족속의 주된 사업이 목축업이었어요. 그래서 양을 많이 길렀다는 거죠. 셀라에서부터, 셀라라는 말의 뜻은 원래 바위라는 말의 뜻인데요. 에돔 땅의 한 지역을 의미합니다. 거기서부터 광야를 지나 딸 시온산으로 보내라. 예루살렘으로 보내라는 거죠. 결국 뭐예요? 이거는 조공을 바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압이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날 두 가지 방법을 1절부터 5절까지 해서 말씀하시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조공을 바치라. 즉 하나님을 섬기라. 남유다의 배후에 계신 하나님, 다윗 왕에게 조공을 바치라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라는 그러한 교훈의 말씀이 첫 번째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는 첫 번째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2절 이하에 나오는데 보시면 모압의 딸들은 아르논 나무에서 떠다니는 새 같고 보금자리에서 흩어진 새 새끼 같을 것이라. 이제 훗날 그렇게 될 건데, 너는 방도를 베풀며 공의로 판결하며 대낮에 밤같이 그들을 그늘을 지으며 쫓겨난 자들을 숨기며 도망한 자들에게 발각되지 되게 하지 말며 도와주라는 거예요. 즉 유다 백성들을 도와주라는 거예요. 남유다 백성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와주라. 이것이 모압 족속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입니다. 그렇게 권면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을 섬겨라, 즉 이스라엘에게 조공을 바쳐라. 두 번째는 유다 백성들을 도와주라. 4절 보시면 나의 쫓겨난 자들이, 유다 백성을 말합니다. 너와 함께 있게 하되, 도와주라는 거예요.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 모압은 멸절하는 자 앞에서 그들에게 피할 곳이 되라. 피난처가 되어주라는 거예요. 응?
쫓겨난 자들을 잘 숨겨주고 도와줘라. 대저 토색하는 자가 망하였고 멸절하는 자가 그쳤고 압제하는 자가 이 땅에서 멸절하였으되 하였으며, 5절 다윗의 장막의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설 것이요. 하나님께서 다윗 언약을 통해서 이미 언약하셨고, 그리고 그 다윗의 후손들이 계속 왕위에 있을 것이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그 후손에서 메시아가 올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 위에 앉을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그리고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하게 될 것이다. 그 위에 앉을 자는 이사야서가 쓰여질 당시로 보자면 그 시간적인 흐름상은 첫 번째로는 히스기야 왕을 의미하는 거고요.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그러니 그들을 도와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선을 베푸실 것이다. 심판을 내리지 않을 것이다. 이런 권면과 심판받지 않을 방법을 제시를 해요. 그러나 이제 6절 이하에는 이 모압 족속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 이유들을 설명을 합니다. <laughs> 6절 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laughs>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히 교만하도다. 교만했다라고 말씀합니다. 모압뿐만이 아니라 성경 전체에서는 교만한 자는 멸망당하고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는다고 하는 주된 메시지인데, 일관된 메시지를 주시는데, 잠언 16장 18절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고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다. 그러니까 교만이 패망하는데 가장 첫 번째고, 넘어지는 것의 첫 번째는 거만이다. 같은 말이에요. 교만이나 거만이나. 그러니까 교만한 자는 넘어지게 될 거고 교만한 자는 망하게 될 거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모압이 그랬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 뜻대로 불순종을 하는 것을 넘어서서 교만하고 거만했다. 7절 그러므로 모압이 모압을 위하여 통곡하되 다 통곡하며 길하레셋 건포도 떡을 위하여 그들이 슬퍼하며 심히 근심할 것이다. 길하레셋과 또 8절에 나오는 십마, 이거는 모압이 자랑하던 유명한 포도산지의 마을이었어요. 당시에. 길하레셋과 십마 하면은 포도의 아주 좋은 극상품 포도의 산지로 유명했던 그러한 지역인데, 길하레셋 건포도 떡을 위하여 그들이 슬퍼하며 심히 근심하게 될 거예요. 황폐하게 된다는 거예요. 소출이 없을 거라는 거예요.
이는 헤스본의 밭과 십마의 포도나무가 말랐고 전에는 그 가지가 야셀에 미쳐 광야에 이르고 그 싹이 자라서 바다를 건넜더니 이제 열국의 주권자들이 그 좋은 가지를 꺾었다. 전에는 아주 그냥 풍요롭고 그리고 풍년이어서 그 생산된 포도들이 주변 나라들로 막 수출이 되고 막 서로 원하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망하게 될 거고 더 이상 소출이 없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9절 그러므로 내가 야셀의 울음처럼 십마의 포도나무를 위하여 울리라. 헤스본이여 엘르알레여 내 눈물로 너를 적시니 너의 여름실과 네 농작물의 즐거운 소리가 그쳤다. 농부가 추수하는 기쁨이 제일 크죠. 근데 그 소리가, 그 즐거움의 소리가 그쳤다는 것은 흉년을 의미하고 더 이상 소출이 없을 것이다. 아무리 열심히 해도 좋은 포도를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추수 때의 그 즐거움이 이제는 그쳤다. 10절 이어서 보면 즐거움과 기쁨이 기름진 밭에서 떠났고 포도원에는 노래와 즐거운 소리가 없어지겠고 틀에는 포도를 밟을 사람이 없겠고 이는 내가, 여기서 1인칭 나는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즐거운 소리를 그치게 하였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풍요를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고 풍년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고 흉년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착각해요. 물론 우리가 열심히 해야 되겠죠. 그러나 궁극적인 주권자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풍성케 하시면 풍성해지는 거고 하나님께서 그치게 하시면 그치는 거예요. 인생의 생사화복과 길흉화복, 우리가 말하는 이 모든 거는 하나님의 주권에 있습니다. 이게 기본이에요. 그래서 지금 모압 족속들의 교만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이제는 더 이상 너희들은 소출이 없을 거다. 풍요로움이 그치게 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분야에서 풍요로워지고 열매가 맺기를 원하셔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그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것이 첫 번째입니다. 아니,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즐거운 소리를 그치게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1절, 이러므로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수금같이 소리를 발하며 내 창자, 여기서 창자는 어떤 인간의 어떤 정중앙 한가운데를 의미하는 거예요. 길하레셋을 위하여 그러하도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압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진심이고 그리고 이미 정해졌고 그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모압에게 이러한 이러한 교만한 모압에게 심판을 행하실 것이라는 그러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12절 보시면 모압이 그 산당에서 피곤하도록 봉사하며 자기 성소에 나아가서 기도할지라도 소용이 없을 것이다. 자, 이거는 모압의 우상숭배를 말합니다. 산당에서 피곤하도록 봉사하며 자기 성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성소가 아니라 자기 성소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상숭배죠. 자기들이 섬기는 우상, 자신들의 성소. 그래도 소용이 없을 것이다. 여러분, 우상숭배는 가장 어리석은 거고 하나님에게 벌을 받는 아주 지름길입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하나님보다 우선순위가 있고 내 안에 하나님의 성소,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소가 아니라 나의 성소가 있지는 않는지를 늘 살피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내 뜻이 우선되는 것, 자기 성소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집에 와서 자기 뜻을 행하려고 하는 것, 여기서는 하나님의 뜻만이 세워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많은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아버지의 집에 와서 자기 뜻을 관철하려고 해요. 아버지 하나님의 성소에 와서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내 뜻을 펼치려고 해요. 이건 안 돼요. 복을 받을 수가 없어요. 모압은 우상숭배에 열심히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피곤하도록 열심히 봉사하고 기도할지라도 열심히 기도하고 봉사해도 소용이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13절, 이는 여호와께서 오래전부터 모압을 들어 하신 말씀이다.
이 이사야 선지자 이 말씀을 이사야 때를 기준으로 해서 20여 년 전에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아모스 2장에 보면 모압에게 권면을 하셔요. 너희들 그러면 안 된다. 회개해라. 교만하면 안 된다. 돌이켜라. 근데 안 들어요. 그래서 20여 년이 지난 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도 안 들어요. 자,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통해서 그리고 전도사님들을 통해서 어떤 장로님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계속 권면을 해요. 너 그러면 안 된다. 돌아와라. 그거 하지 말아라. 끊어라. 순종해라. 안 들어. 똑같죠. 오래전부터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속 말씀을 하고 계신 것들이 있을 거예요. 각자 각자 여러분들에게 해당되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늘 점검하시고 살피시고 순종하셔야 됩니다. 돌이키셔야 돼요. 그래야 위로부터 오는 은혜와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14절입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해와 같이 3년 내에 모압의 영화와 그 큰 무리가 능욕을 당할 것이다. 그 남은 수가 심히 적어 보잘것없이 되리라 하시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예언의 말씀은 그대로 응해서 결국 모압은 나중에 이스라엘의 종으로 다 망하고 없어지고 사라지고 역사 속에서 조공을 바치라고 하나님을 섬기라고 할 때 섬기고 다윗 이스라엘을 섬기라고 할 때 섬기고 도와주라고 할 때 도와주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으면 이렇게까지는 안 됐을 거예요. 근데 교만했고, 첫째는 교만했고 불순종했고 거만했고 또 하나는 뭐예요? 우상숭배했고. 하나님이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조건들을 다 갖췄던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복을 주실 수밖에 없는 조건들을 갖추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될지언정 반대로 하나님이 심판할 수밖에 없는 것들을 그런 조건들만 갖추는 인생이 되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말씀을 들으면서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또 회개할 것과 결단할, 결심할 마음들을 주신다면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결단하십시오. 결심하십시오.
그래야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 새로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될 것입니다. 저부터가 회개할 거 회개하고 끊어버릴 거 끊어버리고 돌이킬 거 돌이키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로 매진할 건 매진하고 작정할 거 작정해서 인생의 주인 되시고 인생의 생사화복과 흥망성쇠 길흉화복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오래전부터 나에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주셨던 말씀들이 있었는데 깨닫지 못하고 어리석어서 또는 무시했던 그 말씀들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순종하고 하나님의 성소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하나님의 교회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힘써서 돕는, 내 뜻을, 내 의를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라, 이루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도록 하는데 조금이나마 도구로 쓰임받고 사용되어지는 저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생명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도 허락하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여 기회를 주셨건만 이 모압 족속은 하나님의 권면을, 말씀을 무시하고 교만했고 결국은 우상숭배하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자신들의 우상숭배하는 자신들의 성소를 위하여 기도했다. 아버지, 혹시나 아버지 집에 와서 아버지의 성소에서 내 뜻을 이루려고 그렇게 어리석은 신앙생활을 지금까지 해오진 않았습니까? 오직 내 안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소에 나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데 순종함으로 쓰임받는 이 말씀을 듣는 저희들이 되어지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